이번 시간에는 서러움에 쌓여 살게 하는 귀신에 대한 대적기도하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이십오 년 동안 성령치유, 내면치유 사역을 하다가 체험한 바로는 슬픔과 눈물이 많아도 문제입니다. 제가 전주에서 부흥회를 인도하는데 어느 집사님이 수요일 밤에 집회를 참석하여 은혜를 받습니다. 기도 시간에 그렇게 서럽게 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머리에 손 얹고 성령에게 물어봤습니다. 성령님, 이분이 왜 이렇게 서럽게 웁니까? 성령께서 서름이 있다는 운단다. 그래서 서름의 귀신을 축사했습니다. 끝난 다음에 담임 목사님에게 그 집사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교회에서 제일로 은혜를 잘 받는 분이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예배 때마다 은혜를 받고 잘 울기 때문입니다. 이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이래요. 그래서 목사님, 그분이 서름의 귀신이 있어서 그렇게 우는 것입니다. 아마 큰 충격적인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치유되면 울지 않습니다. 그 상처 스트레스가 떠나가고 그 근본이 없어지면 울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성령치유 사역을 체험하면서 어, 체험한 바로는 배우자나 부모자나 자녀가 갑자기 죽은 경우 서러움이 역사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치유를 하면 울지 않습니다. 저 경상도 섬에서 목회하시는 사모님이 치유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기도 시간만 되면 그렇게 서럽게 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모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사모님, 왜 기도 시간에 그렇게 서럽게 우십니까? 우는 것도 은혜를 받고 우는 거하고 그냥 서럽게 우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제가 물어본 거예요. 목사님이 음, 음, 그 사모님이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기도만 하려고 하면 서름이 올라옵니다. 사모님 인생을 살아오시다가 누가 갑자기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지배를 요청하고 서름의 귀신을 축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를 지나니까 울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에게 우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꾸 교회 와서 기도 시간에 운다고 은혜 받는 거 아닙니다. 그거 고쳐야 돼요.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울다가, 예, 그 더러운 그 상처 스트레스를 근본을 성령사로 떠나고 보내니까 그 다음에서는 울지 않고 정상적으로 다 똑같은 사람과 같이 기도하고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저 전라도 한 섬에서 목회하신 사모님이 초등학교 육 학년 된 딸을 데리고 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 딸이 시도 때도 없이 잘 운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울고 찬양을 부르면서도 울고 기도하다가 집에서 기도하다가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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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읽다가도 울고 잘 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데리고 지금 방학이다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팔월달인가 칠월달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임신했을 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 있는가 물어보니까 전도사, 남편이 전도사 시절에 태교를 제대로 하지 못하, 못하고 험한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임신 육 개월 시절에는 중국에 선교를 가서 너무나 힘들어서 많이 울었다는 것입니다. 태중에서 아기가 엄마의 우는 것을 듣고 슬픔의 귀신이 침을 하여 아이가 시도 때도 없이 울게 하는 것입니다. 이걸 인정해야 돼. 그 빨리 그렇게 고쳐야 됩니다, 여러분. 근본 원인이 다 있어요. 자꾸 자꾸 우시는 분들, 아, 교회 와서 울으니까 목사님들, 일반적 목사님들, 아, 은혜 받았는가 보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그 안에 문제가 있어서 우는 거예요. 그냥 성령이 충만하게 가지고 우는 거하고, 그, 어, 우, 우, 울게 하는 귀신이 울게 하는 거 달라요. 상처로 인해서 우는 거, 울게 하는 거. 그걸 분별해가지고 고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시간 사모님과 함께 앞에 나오게 하여 안수를 사 일 동안 해주었더니 그때는 월화 금토에 집회가 있었던 때입니다. 점점 우는 것이 줄어들다가 나중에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도 안타깝고 그래서 섬에서 목회하시는데 무슨 경제적 여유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에 씨디 테이프가 있었거든요. 그 녹음 테이프가 있는 게 있어가지고 여섯 개인가 다섯 개인가 주어가지고 가지고 가가지고 계속 들으면서 은혜를 받으라고 제가 주었습니다. 이게 또 사모님이 또 돈 내라고 할까봐 돈 없어요. 그래서 아이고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져가서 들으세요. 안타깝고 어, 내가 마음이 찡해서 주는 것이니까 들어가서 듣고 다 결대로 이제 치유받고 건강한 아이가 되도록 기도하라고 그게 줬어요. 그랬더니 어머니, 엄마가 야, 우리 이리 가지고 가서 우리 둘이 앉아서 잘 듣자 그러면서 가지고 가더라고요. 많은 성도와 목회자들이 예배나 기도에 참석하여 잘 우는 사람은 은혜를 받아서 우는 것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요, 사실상은 아닙니다. 어떤 계기로 슬픔의 귀신이 침입하여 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바르게 찾아가지고, 예, 치유하고 대적하여 기도하고 치유해야 됩니다. 많은 슬픔과 눈물이 어두운 곳에서 옵니다. 슬픔의 영을 대적하세요. 시도 때도 없이 울게 하는 귀신을 대적하여 떠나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거 이상하다 생각해야 여러분 떠나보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의 마음이 공해가지고 계속 여러 곳을 방황합니다. 이 집회도 가보고 저 집회도 가보고 그래요. 왜 마음속에 그러니까 죄가 있어가지고 성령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걸 떠나고 나면 이제 마음이 평안이 찾아와서 어디 가나 자기가 집에 있어도 마음으로 기도하면 은혜가 충만하고 다 충만해요. 그 내면을 알으셔야 돼요. 막 여러분은 기도원이나 어디나 막 그냥 여기저기 막 돌아가는 돌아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일주일 음, 동안 삼 박 사 일 동안 집회에 참석해가지고 이제 은혜 받고 집에 돌아가면 집에 돌아가니까 그, 어, 삼 일이 지나고 사 일이 되면 또 자꾸 속이 마음에 공허하고 크, 옆에 미운 사람이 있으면 미운 사람 보고 하는 행동마다 이 기분이 나쁘고 짜증이 나고 신경이 나고 자꾸 그래. 그러다가 또 안 되게 생겨. 또 그 다음 주에 또 집회에 참석하고 또 은혜를 받으니까 또 그래. 어떤 사모님이 그런 분이 있었어요. 저 익산에 사시는 사모님이요. 그런, 그렇게 돌아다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붙잡아가지고 사모님, 사모님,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때도 사모님이 남편이 그 월요일 날인데 남편 목사님이 어, 교회 무슨 뭐 어디 고치, 어, 잘못된 거 있다고 고친다고 사다리도 올라가는 거 보니까 속에서 불이 나가지고 욕을 욕을 하고 그러고 올라왔다고 그럽니다. 그러고 올라와가지고 예, 그 소지품 펑 내려놓는데 보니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그 사모님을 기도를 하니까 와, 그 안에서 상처 스트레스가 나오는데 정말 맨말 몇 가마니가 나왔어요. 하여튼 휴지 몇 통을 갖다가 쏟아질 정도로 다 했어. 그래서 삼 박 사 일 동안 그게 쏟아내고 나니까 사모님이 달라져버렸어요. 완전히 푹 쳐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사모님 내려가셔가지고 어, 가서 은혜 받고 오니까 목사님 보니까 사람이 달라져 버렸거든요. 그리고 어디 가서 그렇게 어떤 교회가 그런 교회가 있나 해가지고 목사님 올라오셨어요. 그리고 목사님 함께 치유받아가지고 한동안 우리 교회에서 은혜 받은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걸 다 쏟아내야 됩니다. 성령이 다 이렇게 해가지고 슬픔을 쏟아내야 돼요. 그게 쌓여있으니까 자꾸 자꾸 속에서 올라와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답답하고 우는 것입니다. 이거를 어디서 왔는지 찾아봐야 합니다. 태아 시절이나 아니면 유아 시절인지 소년 시절인지 학교에서 받은 상처인지 결혼 생활간 받은 상처인지 찾아서 대적하고 치유해야 됩니다. 기도하다가 무조건 우는 사람은 있습니다. 물론 성령 은혜로 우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성령께서 울게 해요. 세례받으면. 시도 때도 없이 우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찾아서 치유하시길 바랍니다. 서름의 귀신을 대적하여 몰아내세요. 대적기도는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세례를 받고 성령이 충만하게 된다고 또 얘기합니다. 그냥 말로 떠나라 서름에 이게 안 돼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해야 무의식에 있는 그 서름의 귀신들이 다 드러나가지고 떠나가는 거죠. 성령이 와서 성령 임재가 깊어지면 명령하세요. 나로 하여금 슬픔과 서름에 빠지게 하는 음, 더러운 귀신은 예수님을 떠나갈지어다. 나로 하여금 슬픔과 서름에 빠지게 하는 귀신은 예수님을 떠나갈지어다. 나에게 역사하는 슬픔과 서름에 빠지게 하는 영은 떠나갈 자리에 희락의 영이 임할지어다. 화평의 영이 임할지어다.
넓은 마음이 될지어다. 성령이 강하게 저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 지속적으로 변화가 나타날 때까지 의지를 가지고 끝장 보는 대적기도를 해야 합니다. 끝장을 봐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완전히 평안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사람이 됐습니다. 마음속의 상처가 치유돼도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됩니다. 바르게 내적 치유하는 곳에 가셔가지고 말씀과 성령으로 전문적인 치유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치유를 받은 후에는 대적기도하면 효과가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호흡기를 계속적으로 하면서 대적하고 명령하세요. 호흡을 하면 여러분 호흡으로 해서 숨으로서 더 상처가 떠나가고 하품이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서 이 역사는 서름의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성령 역사가 항상 자신에게 충만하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령 역사가 항상 자신에게 충만하도록 마음으로 계속 아랫배와 의식을 두고 숨을 들이쉬고 내품으시면서 예수님을 찾으면서 기도하세요. 말로 가지고 하나님 내가 있는 서러운 귀신 떠나게 해주세요 이러지 말고 그냥 성령 역사가 내 안에 일어나면 어, 떠나가게 돼 있어요. 드러나가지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성령이 충만하면 슬픔의 서름의 귀신이 떠나갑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깊은 영의 기도와 찬양을 하시고 그 내면에서 올라오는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복수심이 자꾸 들게 하는 귀신에 대한 대적기도하는 법에 대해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용서의 주인이십니다. 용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남을 미워하며 복수심을 가지면 자신의 심령만 멍이 드는 것입니다. 남을 미워하고 복수심을 가지면 자신도 그 사람과 똑같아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생각하고 추구한 대상을 닮아가기 때문입니다. 결코 복수심은 자신에게 유익이 끼치지 못합니다. 복수심의 영을 찾아서 뿌리를 뽑으십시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이 많습니다. 그건 일종의 복수심인데 그것은 약자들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악한 귀신은 연약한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여 복수심을 자극합니다. 속지 마세요. 복수심에 빠지면 그것은 마귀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복수심을 대적하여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원수를 오히려 사랑하게 될 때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 됩니다. 한은 화병을 말합니다. 조그만 상처를 받아도 밤에 잠을 자다가 숨이 콱콱 막히고 어떤 생각만 사람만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거북스럽습니다. 이는 그 사람과 같은 유형의 사람으로도 상처를 받은 것입니다. 태아 시절일 수도 있으나 성령의 지배하에 찾아서 고쳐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건강하게 지내요. 얼마 전에 토요일날 팔십이 세 된 그 남자 집사님이 화병에 걸렸다고 치유받으러 오셨어요. <laughs> 팔십이 세 된 분이. 어, 답답하다고 심장. 그러니까 막 배를 대니까 손을 대지 못하게 그렇게 아프다고 그러시다고 그러고요. 예. 성령 임재하여 근원을 찾아 내적치유를 먼저 하고 대적기도를 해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여러분 대적기도는 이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깊어지면 명령하세요. 나로 하여금 복수심에 사로잡히게 하는 더러운 귀신은 예수 명하에 따라갈지어다. 나로 하여금 복수심에 사로잡히게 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에 떠나갈지어다. 나에게 역사하는 복수심의 귀신은 떠난 자리에 성령이 용서하고 관용하는 은혜가 임할지어다. 그 사람들을 불쌍히 보는 은혜가 임할지어다. 평안이 임할지어다. 화평이 임할, 영이 임할지어다. 넓은 마음이 될지어다. 성령님 저를 강하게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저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할렐루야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지속적으로 변화가 나타날 때까지, 마음이 편안할 때까지 의지를 가지고 뿌리를 뽑는 대적기도를 해야 됩니다. 마음속의 상태가 치유돼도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바르게 내면 치유를 하는 곳에 가셔서 말씀과 성령으로 전문적인 치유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내면 세계를 잘 아는 목사님을 찾아가지고 거기 가서 신앙생활하는 것도 좋습니다. 치유를 받은 후에는 대적기도하면 효과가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호흡기도를 계속적으로 하면서 대적하고 명령하세요. 그러면 하품이나 호흡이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서 위계 역사하던 <clears throat> 복수심을 유발하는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성령의 역사가 항상 자신에게 충만하도록 기도하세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복수심을 유발하는 귀신은 떠나갑니다. 그래서 복수심이 생기라고 그 사람을 불쌍히 볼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어, 하기 위해서 깊은 영의 온몸 기도와 찬양을 많이 하셔가지고 자기 관리 잘해서 가지고 백이십 살 동안 건강하고 강건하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